골프 치러 목포를 갈 줄이야.
다, 다 챙겼어요? 가방 챙겼어요?
응.
백 챙겼고 핸드폰 챙겼고?
어, 챙겼어, 챙겼어.
정신.
그것만 못 챙긴 거야.
아, 망했다, 망했다.
실력을 챙겨왔으니까. 네.
실력 챙겨왔어요?
어, 실력 챙겨왔어요.
아니 근데 오늘 그거 없어요? 형님? 오늘은 오늘은 대결 상대 없어요?
있지.
대결 상대 있어요?
아, 대결 상대 있어요?
어쩌면 내가 상대해야 될 수가 있는 사람도 아. 여기는 프로야, 프로. 오지호가 치면 카메라 감독님 저 뒤로 좀 더 물러나셔야 되는데. 잘 쳤어, 잘 쳤어. 괜찮아.
Five up 정도? 네, 못해도. 네.
슬라이스 바람이니까 저, 저 국기 게양대 쪽 정면으로. 예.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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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와, 너무 잘 쳐. 잘한 것 같아.
요 정도, 요 정도. 여유 있게 이기죠.
아,
와, good shot!
와, 스윙 좋다. 지지 않지 않을까.
와.
여기는 파파이브네. 파파이브.
그러면 이백만 날리시죠, 그냥.
와, 와, 프로 아니야. 이거 프로야. 아,
저한테는 뭐, 뭐 상대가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이번 상대는 세네, 정말. 이번 상대는 정말 세.
여기 목포로 전주훈련을 많이 왔었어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전주훈련 여기만 왔다 가면 성적이 좋아. 오. 그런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목포의 기운이 이게 약속 약, 약속의 땅이라 그랬거든.
약간 목포의 기운을 잘 받으시는구나.
우리는.
아.
그러니까 약속의 땅에 왔으니까 오늘 일 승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야.
오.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우리가 쫙쫙쫙 느는 모습을 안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드라이브 삼백, 드라이브 삼백.
거리를 좀 줄이자 해서요.
역골프장은 정말 어려워. 여기는 기댈 데가 없어. 나우마크 들어올 데가 없고 보고 칠 수도 없는 상황이야.
아, 너무 어렵다, 너무 어려워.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바람까지.
많이 부네.
야, 비가 몰아친다, 비가 몰아쳐.
와, 비 많이 분다.
수건 있어요, 수건? 와, 큰일 났다, 이거.
비도 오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 적응 안 된다.
지금 첫 시작부터 안 돼가지고 멘붕 왔어, 지금.
이야, 좁다, 좁아.
진짜 좁다.
이런 데 들어가면 못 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건 뭐.
자, 비가 오고 있는 가운데 아, 이 정도가 플레이하기 정말 너무 좋은 상태야. 예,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저기 오지호 라베 칠십일, 예, 송영규 라베 칠십이, 음. 오만석 라베 칠십오, 그리고 김광규, 그리고 김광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laughs>
나이스 멘탈!
야, 정말 불편하네.
첫 번째 대결은 사 대 사 단체전입니다.
사 대 사.
자, 볼 보겠습니다.
떨려.
천천히 낮게.
어, 오른쪽. 나쁘지 않은데?
저건 안 보여.
세이브다, 세이브, 세이브.
아우, 아우, 아우.
아웃이야.
아웃이야?
슬라이스야, 슬라이스.
저쪽 우측.
어, 오른쪽. 나쁘지 않은데?
저건 안 보여.
세이브다, 세이브, 세이브.
아우, 아우, 아우.
아웃이야.
아웃이야?
슬라이스야, 슬라이스.
저쪽 우측.
투시야, 투시 괜찮아.
아, 그리고 한. 아, 송영규.
벙커, 벙커, 벙커.
파이팅!
어, 됐다.
됐어. 오, 하이 피니시.
벙커, 벙커, 벙커.
파이팅!
아우.
Nice shot!
Good shot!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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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지 마, 쫄지 마.
타이거, 타이거.
야, 진짜. 멘탈 강하다.
야, 쫄지 마, 쫄지 마.
야, 티샷을 날려.
멘탈 강해. 따박 치시네. 지금 못 찾고 있어, 공.
못 찾고 있어. 저기 완전 오른쪽 나갔다니까.
못 찾고
나갔다니까.
못 찾고 있어.
이동국 걸리면 아니, 김미현 프로가 잘 못 보네, 볼을.
우리 볼은 저기 왼쪽 있잖아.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우리 볼 여기.
아, 그 거기 있어요?
아, 저, 저.
여기.
야, 어떻게 그걸 찾으셨지?
아니, 우린 다 알아. 딱 치면 공 뜨는 거 보고 어디 점인지.
아, 역시 정확하다.
훅라인이니까 하체 그냥 가만 놔두고 팔로만 친다는 생각. 팔로.
진짜.
그치, 하체 고정. 오, 좋아. 뻗어요, 뻗어.
Nice! 와! 와! Good shot! Good shot! 와, 형, good shot! 와! 잘 쳤다.
어.
Nice! Good shot! 와, good shot!
아, 형 고마워요, 고마워.
해냈어, 해냈어. 어. 형, 이 이상 없어요. 이 이상 없어. 이 이상 없어.
어.
어, 이게 팀이지. Good shot.
Second 오만석. 자, 오기오기오 second shot.
오기 오기. 아, good, good.
안정돼 있어, 안정돼 있어.
아, 우리 편이지만 진짜 스윙.
와, 스윙 좋다.
Oh my God.
근데 저러고 이제 top ball 나는 거야.
어.
Oh my God. Oh my God.
우리가 더 나아.
야, 폼은 좋았는데. 폼은 좋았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거 봐, 내가 이럴까 봐. 세컨 내가 친다 그런 거야. 자, 저 화이팅!
자, 백팔십 미터 남았어요.
오, 잘 쳤어, 잘 쳤어. 오, 잘 쳤어, 잘 쳤어. 괜찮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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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 것 같아요.
스톱.
아니, 괜찮은 것 같아.
그린 왼쪽에.
왼쪽 그린까지 거의 다 갔어. 엣지, 엣지야, 엣지.
형아, 그냥 거리 생각 안 하고 편하게 치면 될 것 같아.
우산, 오른쪽, 오른쪽 우산.
오케이.
잘 섰나 보고.
Good shot! Good shot!
잘 쳤어.
잘 쳤어.
Nice!
와, 어, 오버됐다.
대박! 야!
오버됐어.
아니야, 아니야, 바람 때문에.
보여, 보여, 보여.
아, 뒷바람 때문에.
안 넘어갔어.
넘어가도 돼, 넘어가도 돼.
어.
가, 가자.
넘어가도 돼.
진짜 잘 쳤어.
대박.
아니야, 아니야, 바람 때문에.
보여, 보여, 보여.
자, 양팀 모이세요. 양팀 모이세요. 오기오기 어프로치부터 하겠습니다.
맞춰버리지. 약간 오른쪽, 오른쪽 맞춰야 돼.
형, 거리는- 왼쪽.
왼쪽 맞춰야
아니야, 형 왼쪽이야.
왼쪽, 왼쪽. 형 십 미터만 치면 내려가요. 십 미터. 툭. 그 너무 센 거 아니야?
됐다, 됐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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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됐다, 됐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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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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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바로 봐도 될 것 같아, 바로.
바로 와도 될 것 같아.
아, 네. 똑바로요.
응. 더, 더 쳐야 돼. 그렇지. 앞바람 있어서 그 정도 자신 있게 쳐야 돼.
붙일 것 같아. 어, 좋다, 좋다.
좋아, 좋아.
붙일 것 같아. 어, 좋다, 좋다.
좋아, 좋아.
약해, 약해.
더 쳐야 돼, 더 쳐야 돼. 앞바람.
약해. 야.
바람이 있어서.
아, 괜찮아, 괜찮아.
힘 못 갔네. 아.
괜찮아, 괜찮아. 충분해.
야, 비가 몰아친다, 비가 몰아쳐. 자, 파퍼팅. 이동국 파퍼팅. 맞았는데? 맞았어, 맞았어. 그렇지. 맞았는데? 맞았어, 맞았어.
아! 와, 미쳤다, 미쳤어. 야, 미쳤다.
그렇지.
Nice. Nice 보기.
자, 보기.
Good shot.
자, 송영규.
파이팅!
어, 어. 오, 괜찮다.
자,
요거. 오, 괜찮다.
자,
요거 않다니까.
이거 왼쪽 한컷 봐야 돼. 이거 왼쪽 한컷 봐야 돼.
아무 말 하지 말고 하자, 형, 우리. 아무 말 하지 말고
이게 경기가 이래.
아,
이게, 이게 쉬운 경기가 아니야.
자, 비가 오는 관계로 경기를 빠르게 속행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게 지금 비바람이 지금 몰아치고 있어요. 일 대일 개인전입니다.
아.
자, 이쪽 누굽니까?
갑자기 떨려.
아니, 그래도 샷 해봤잖아.
장민호.
장민호 선수면 저희는 송영규 형이죠. 네.
아, 네. 송영규.
일 대일 만들고 가자.
일 대일 만들고 가자.
일 대일 만들고 가겠다는 거구나. 알았어. 좋다, 좋아. 와. 와! 와!
Nice, nice.
야, 민호야. 와!
Nice, nice. Nice, nice.
야, 민호야. 너 어떻게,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자, 송영규.
Good shot, good shot.
흔들리지 않아.
Good shot, good shot.
흔들리지 않아. 흔들리지 않네.
Good shot, good shot.
흔들리지 않아.
볼은 바로 갔는데 이런.
아, 샷. 야, 만만치 않은 상대인데?
아, 이제 좀 긴장 풀렸어.
근데 쟤 민호 잘 친다.
잘 치네.
어.
연습들을 지금 사십 일 내내 계속했대.
어.
그러니까 이제 마음이 편안한 거지.
음, 몇, 몇 번 해보고 방송도.
우리보다는. 네, 마음이 심리적으로 편하지.
지금 얼마 남았어? 거리가?
백칠십 미터 남았는데요.
백칠십 미터 남았어? 백오십 번 세컨 슛. 아, 일 대 일이지.
아, 멘탈 잡아야 되는데.
자, 송영규. 어, 흔들리지가 않아, 송영규.
어, 진짜 잘 친다. 다박다박.
잘 치는 사람들 이런 데서 잘 치더라고.
어, 맞아.
Good shot!
아우, 야, 야, 너무
아, 밀렸다, 안 돼! Good shot!
아우, 야, 야,
약간
아, 밀렸다, 안 돼!
밀렸어, 밀렸어. 아, 벙커.
벙커다, 벙커.
밀렸어, 밀렸어.
Good shot! 우측.
밀렸어, 밀렸어. 아, 벙커.
야, 이게 바람
형, 형, 나 빼, 나 빼. 괜찮아, 괜찮아.
지금은 왜 또 이쪽 바람 불지?
그치? 자, 장민호. 잘 쳤어. 우와! 잘 쳤어. 우와! 벙커라!
벙커 넘어가라! 왼쪽 벙커.
이것도 벙커 같아.
아, 네, 괜찮아.
어, 벙커 같아.
벙커.
이것도 벙커 같아.
아, 네, 괜찮아.
어, 벙커 같아. 지금 오른쪽 벙커, 왼쪽 벙커인데.
아, 잘 들어갔는데.
벙커 넘어가지 않았어?
근데 임팩은 정말 좋았어. 임팩은 정말 좋았어.
이제 안 걸려.
아, 이게 애매하다.
어려워, 어려워.
어려, 어려워.
자, 장민호부터 칠게요, 장민호.
아, 저부터 쳐요?
어, 우리가 바람이 이렇게 불기 때문에 이 라이 안 생각하고 그냥 핀 보고 쳐도 돼.
어, 장민호부터. 자, 장민호부터 칠게요.
핀을 막바로 봐야 돼. 오히려 우측 봐야 될지도 몰라. 그렇지, 맞아, 맞아.
Nice.
그렇지, 맞아, 맞아.
Nice. 우와!
오, 잘했어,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야, 미-
Nice. 우와! 우와!
오, 잘했어,
Good shot, good shot.
야, 미, 야, 민호가 많이 들었다.
Nice.
자, 송영규. 그래서 아직 구력이 있어. 딱 맞추는.
Nice야! Nice야!
아,
그래, 무조건 on부터 시켜야지.
Two bound 걸렸어, two bound.
좀 생각보다 러프가 잡거든.
그린 on이 먼저.
아니야, 잘 맞았어요. 잘 맞았어, 잘 맞았어.
완전 흙이야.
그게 아니고 잘 맞았는데 two bound 걸렸어.
아, 여기서 걸렸어.
Two bound, 예, 역결.
지금 되게 음, 맘대로 안 돼서 긴장되고 짜증나고 할 거야.
아, nice touch!
Stop, stop, stop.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이제
야! 적응 안 된다.
자, 장민호 파 putt. Nice, nice, nice.
Nice, nice touch!
형, 홀 아웃 마지막 집중까지 끝까지 집중해, 끝까지 집중해야 돼. 오케이, Good shot.
자, 장민호 보기.
Nice 보기.
이 날씨에 이
오케이.
네, 뒤에 보기만 하도 형 보기만 해도 잘하는 거예요 지금.
괜찮다. 어, 그렇지. 저게 세게 치면 치킨 가는 거야.
아, 형 아무 말 하면 안 될 것 같아. 그냥 돌아서요. 돌아서서 그냥. 돌아서서.
장민호! 승! 멘탈 갔어 지금.
자, 이번에도 일 대 매치예요.
네.
양세형, 오만석이에요.
아.
오만석.
그렇지.
Good shot!
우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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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측. 많이 간다, 많이 간다. 해저드.
와, 잘 쳤어. 잘 쳤어, 잘 쳤어. 아니야, 괜찮아.
아, 괜찮아. 샷도 괜찮은 것 같아.
아, 와, 있잖아.
거리 좋다.
우측이라니까.
와.
아, good shot, good shot.
세다, 세다.
와! 아.
세다, 세다, 세다.
세다, 세다.
들어갔어!
안 돼! 와! 안 돼! 와! 안 돼! 와! 와!
오케이.
아, 보기.
양세형 보기.
나이스.
아, 까비, 까비, 까비.
나이스!
야.
아, 나이스.